전세권과 임대차 같으면서 다른 권리입니다. 전세권은 전세금을 주고 부동산을 사용 수익하며 전세금 우선 변제권을 갖는 물권입니다. 임대차는 차임을 주고 빌려 쓰는 채권 계약입니다. 실무에선 둘이 섞여서 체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임대차를 하면서 전세권 등기를 올리는 사례가 대표적입니다. 임대차 보증금을 담보하려 전세권 등기를 했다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그 등기는 유효합니다. 따라서 보증금은 전세금 성질을 겸할 수 있습니다. 전세금은 전세권의 본질적 요소로 분리될 수 없습니다. 전세권이 존속하는 동안의 전세금, 반환 채권만 확정적으로 분리해 양도하는 것은 허용되지 않습니다. 다만 미래에 전세권이 소멸할 경우에만 발생할 조건부 채권을 양도하는 것은 가능합니다. 즉 장래 조건부로만 허용됩니다. 전세권 등기 유무는 전세금의 성격, 전세권 존속 중 전세금 단독 양도는 원칙 금지. 설계 시 꼭 확인하세요. 여러분의 발걸음을 항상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